뇌를 사용하지 않는 운동은 노동이다. 일. 덤벨 숄더 프레스. Shoulder press는 어깨 운동의 대표 주자로 덤벨을 활용하여 삼각근의 위쪽 부분을 집중적으로 발달시키는 운동이다. 이 운동은 단순히 미적인 효과를 넘어서 어깨의 전반적인 기능 향상에도 큰 기여를 합니다. 삼각근이 발달하면 어깨가 더욱 볼록하고 강인한 인상을 주어 어깨 깡패라는 별명을 얻을 수 있다. 이는 많은 사람들이 shoulder press를 선호하는 이유 중 하나이다. 하지만 shoulder press의 진정한 가치는 그 이상의 기능적 이점에 있다. 이 운동은 견갑골의 안정성을 높이고 흉추의 신전 및 상완골의 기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준다. 특히 현대인의 일상생활에서 팔을 머리 위로 들어올리는 동작이 줄어들면서 발생할 수 있는 어깨 기능의 퇴화, 즉 오십견과 같은 문제를 예방하는 데 효과적이다. 따라서 shoulder press는 단순한 근육 발달을 넘어 노년기 어깨 기능의 저하를 방지하고 건강한 일상생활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운동이라 할 수 있다. 이 운동 방법. 일. 준비 자세. 자세 선택. 벤치에 앉거나 서서 운동할 수 있다. 편한 자세를 선택한다. 덤벨 잡기. 양손에 덤벨을 들고 팔을 구십 도 각도로 구부린다. 이때 덤벨은 귀 옆에 위치해야 한다. 시작 위치. 덤벨을 쥔 손이 어깨 높이와 같거나 약간 위에 위치해야 하며 팔꿈치와 손바닥은 앞쪽을 향하도록 자세를 잡는다. 이 팔을 올리는 동작. 호흡. 팔을 올릴 때는 호흡을 뱉는다. 올리는 동작. 사진 일의 화살표 방향으로 삼각근 위쪽 부분이 수축되는 것에 집중하며 양팔을 삼각형 모양으로 모으듯이 펴올린다. 이 동작을 할 때는 삼각근이 수축되는 느낌에 집중한다. 주의사항. 어깨를 움츠리거나 올리지 않도록 주의하며 어깨 좌우의 균형에 신경 써야 한다. 이를 통해 부상을 예방하고 균형 있는 근육 발달을 도모할 수 있다. 삼. 팔을 내리는 동작. 호흡. 팔을 내릴 때는 호흡을 마신다. 내리는 동작. 사진 이의 화살표 방향으로 삼각근 근육의 결 방향에 집중하며 팔을 삼각형 모양으로 올렸던 역순으로 천천히 팔꿈치는 구십 도 각도를 유지하며 덤벨이 귀 옆에 다시 위치하도록 합니다. 이 동작을 할 때는 삼각근이 이완되는 느낌에 집중한다. 속도 조절. 팔을 내릴 때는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통제된 속도로 내려야 한다. 이렇게 하면 근육에 더 많은 자극을 줄 수 있다. 삼. 마무리. 일 세트와 반복. 이 운동을 팔십이 회 반복하고 이, 삼 세트를 진행하는 것이 좋다. 반복 횟수 효과. 한 근비대 사, 팔 회, 두 근력 팔, 십오 회, 세 근지구력 십오, 이십 회, 이 휴식 시간. 근비대 사, 팔 회, 근력 팔, 십오 회, 근지구력 십오, 이십 회. 운동 목적에 따라 세트 사이에 삼십 초에서 삼 분 정도 휴식을 취한다. 삼. 주의사항. 운동 중에는 항상 자신의 몸 상태를 체크하고 무리가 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 필요시 덤벨의 무게를 조절하거나 운동을 중단할 수 있다. 삼.
운동 팁 일. 등받이가 있는 벤치 사용. 고중량을 다루기 위해서는 사진 삼과 같이 등받이가 있는 벤치를 사용하는 것이 좋다. 이렇게 하면 평소보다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상의 중량을 다룰 수 있어 등받이를 사용하지 않을 때보다 더 많은 근비대 효과를 얻을 수 있다. 이 목과 어깨의 긴장. 중량을 머리 위로 올리기 위해 팔을 펴고 내리는 동작을 수행할 때 목 주변의 근육들이 움직이게 된다. 이로 인해 힘이 많이 들어가는 경향이 있다. 이는 어쩔 수 없는 상황으로 적응되면 금방 사라지지만 고중량을 사용할 때나 잘못된 습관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다. 삼. 자세 점검. 고중량을 사용할 때 몸이 틀어지거나 어깨를 움츠리는 동작이 발생하면 목의 불편함을 느낄 수 있다. 또한 힘을 내기 위해 이를 너무 꽉 물거나 호흡을 참는 경우 혈압이 급격하게 상승하고 목의 긴장감이 높아져 부담이 갈 수 있다. 삼. 바른 자세 유지. 운동 중 어깨를 움츠리거나 이를 꽉 깨물지 않도록 스스로 점검하는 것이 중요하다. 항상 바른 자세를 유지하며 운동을 수행하여 부상을 예방하고 효과적인 근육 발달을 이루시기 바란다. 이러한 주의사항을 염두에 두고 운동을 진행하면 보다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덤벨 숄더 프레스를 수행할 수 있다.